삼차 함수와 직선이 접한다. 제가 지난 시간에 강조한 내용이 얘랑 얘랑 접한다라고 했는데 둘을 연립해도 아무것도 얻어낼 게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삼 차 방정식이 나오는데 판별식 같은 게 없어요. 그러면 접점의 x좌표 기준으로 제가 식을 세워달라고 했어. 얘를 제가 편의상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자, 뭐 이 단원 풀다 보면 알겠지만 여기까지는 무조건 구하셔야 되는 거야, 도함수. 자, 그럼 접점의 x좌표 기준으로 식 세우라고 했죠. 접점 X, 접점 x좌표. 그럼 접점 x좌표를 제가 t라고 했을 때 y좌표는 여기다 집어넣은 거니까 당연히 이거고요. 그때 기울기는 에프프라임티니까 자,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그러니까 접점의 x좌표를 미지수로 잡고 접선을 먼저 꾸며달라고. 접선을 제가 꾸며내 볼게요. 그럼. 아, 식은 조금 복잡하겠죠. y는 이 앞에는 기울기 써주시고 x 마이너스 x좌표 더하기 y좌표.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이거 전개하는 요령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얘는 x의 계수가 될 테니까 통째로 기울기예요. 그냥 한 문자로 생각하라고 했죠. 얘랑 얘랑 한번 곱하고 얘랑 얘랑 한번 곱하고. 그게 가장 이뻐. 그럼 얘랑 x랑 곱하면 얘가 기울기 자리인데 그대로 이렇게 되겠고, 자, 얘랑 얘랑 곱한 건 뒤에 거랑 바로 연산 좀 합시다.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거기다 플러스 t 세제곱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티 제곱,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에이 티 제곱, 여기서 나오는 마이너스 에이티 얘랑 계산하면 없고 삼만 남겠지. 예, 맞습니까? 이게 접점의 x좌표 기준으로 제가 접선을 꾸며낸 거고, 이 무수히 많은 접선 중에 저 접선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 얘랑 얘랑 일치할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이해하시고 풀어내셔야 돼. 그럼 얘는 얼마 나와야 돼? 기울기니까 일이 나와야 되고 얘는 얼마? y절편이니까 삼이 나오면 되겠지. 예, 맞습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일 학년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입니다. 자, 이쪽에 다시 써보면 얘는 일이 나와야 되고 플러스 삼은 삼이니까 얘는 빵 나오면 되지. 얘랑 얘랑 같으면 삼은 없어지니까. 자, 맞아요. 음. 이제 이걸 만족시키는 a 값을 다 구하라 라고 했는데, 그러면 연립방정식인데 가감법은 쓸 수가 없습니다. 차수가 다르니까. 자, 이 식이 더 편해 보여. 어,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해주면 이렇게 될 거고, t제곱으로 묶어내면 방정식이 인수분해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럼 t값은 뭐 나옵니까? 영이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a지. 맞아. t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a예요. 자, 그럼 t가 영일 때는, t가 영일 때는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a는 일 나오죠. 바로 나옵니다. A는 일이다. 바로 나오고, t가 마이너스 이분의 a다. 이때는 좀 복잡하겠네. 마이너스 이분의 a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a 제곱이니까 사분의 a 제곱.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제곱. 자, 이렇게 되죠. 양변에 마이너스 사 곱해주면, 자, a는 중근이지. 이 나옵니다. 이. 네, 맞습니까? 자, 이렇게 a 값이 두 개 나오네요. 일과 이 두 개 나오니까 두 개 더하시면 삼이 나오겠고,